자, 오늘은 화요법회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화요일 법회 내용을 녹화를 하던 도중에 기기를 잘못 만져서 오디오 녹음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법회 때 말씀드렸던 내용을 복기를 하고 추가를 해서 오디오만 다시 녹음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화면 속의 제 모습과 제 목소리가 싱크가 전혀 맞지 않을 것입니다. 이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법문은 지난번에 이어서 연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합니다. 연기법은 열반과 더불어서 불교의 가르침 가운데 가장 이해하기 어렵고 또 설명하기도 어려운 두 가지다 라고 부처님 스스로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외에 열반을 성취할 수 있는 다른 길이 우리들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그 어렵다는 두 가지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즉 연기법의 이해가 곧 열반의 성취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연기의 이치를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철저하게 이해하고 또 그 이치를 늘 염두에 두고 있으면 그것이 곧 열반의 성취와 직결되기 때문에 만약 살아있는 동안에 열반의 상태를 갖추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금강경의 표현대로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즉 위없고 바른 깨달음을 구하려는 마음을 일으킨 보살이라면 그가 해야 할 수행은 단지 이 연기법에 대한 철저한 체득, 그 하나로 수렴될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연기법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이해되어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위빠사나라고 하는 용어를 먼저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미룡사에서 위빠사나 집중 수행을 실시한 적도 있습니다만 위빠사나라는 용어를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우선 앞에 위라는 단어는 무엇과 떨어져서라는 뜻이고, 바사나라고 하는 것은 관찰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법의 이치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떨어져서 살펴본다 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살펴본다는 것이냐? 그 위빠사나의 대상은 무엇이냐? 위빠사나의 대상은 지나간 법이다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이 경험한 바를 위빠사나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생각한 것들을, 즉 자신이 경험했던 바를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가 자기 자신이 경험한 바를 어떻게 객관적으로 살펴보는가 하는 것에 대한 용어가 따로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빨리어의 요니소 마나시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니라는 단어와 마나시까라라고 하는 두 단어가 합해진 것인데, 요니는 원래 어머니의 자궁을 뜻합니다. 어머니의 자궁처럼 처음 시작점, 근원, 뿌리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이로부터 가끔 이것을 매트릭스라고 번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영화 매트릭스에 나오는 그 매트릭스입니다. 그리고 위에 마나시까라라고 하는 단어는 마나시, 즉 마음으로, 까라, 뭔가를 지음, 성찰함, 주의를 집중함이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종합해서 보면 근원에서 마음으로 마음을 성찰하기, 뿌리가 되는 것으로 되돌려서 살펴보기 라는 정도의 뜻이 될 것입니다. 한문에서는 이것을 여리작주라고 번역했습니다. 이치에 따라서 생각을 짓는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시골에 가면 칡넝쿨이나 고구마 넝쿨이 있습니다. 그 넝쿨의 한쪽을 붙잡고 잡아당기면 줄기들이 한 줄로 쭉 연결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연결된 줄기들을 붙잡고 잡아당기다 보면 그 줄기들이 땅에 숨겨진 뿌리에서 나왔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마치 겉으로 드러난 줄기를 잡아서 그 뿌리를 찾아가듯이 드러난 현상에서 그 근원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요니소 마나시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이 경험한 바를, 즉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혀로 맛보고 몸으로 감촉하고 마음으로 상상하고 판단하고 결정한 것들 모두를 이 요니소 마나시까라의 방법으로 살펴봄으로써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서 경험된 그 모든 것들의 인과관계를 들여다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위에서 제가 연기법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이해되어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의 뜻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펴보는 것이 그 요니소 마나시까라의 방법으로 살펴보는 것이 되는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평소에 음주를 즐겨하는 한 남자가 있었다고 칩시다. 어느 날 그 남자가 죽었다고 하면 곁에서 오랫동안 그의 잦은 음주를 지켜보았던 부인은 그가 죽은 원인이 지나친 음주 때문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만약 그 남자의 시신을 검사한 병원의 의사라면 그는 구체적인 병명을 대면서 그의 죽음이 예를 들어서 간암 때문이었다라는 식으로 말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견해에 따라서 그 남자의 사인을 각기 다르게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거기 부처님이 계셔서 부처님께 그 남자의 사인을 물었다면 부처님께서는 필시 이렇게 답하셨을 것입니다. 그는 태어났으므로 죽었다. 태어남이 그 남자의 죽음의 직접적인 조건이다 라고 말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평소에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도 죽지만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도 태어난 사람이라면 반드시 죽습니다. 간암이라는 질병이 있건 없건 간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러니까 음주 여부는 인간의 죽음의 필연적인 조건은 아닙니다. 간암도 죽음의 필연적인, 필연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그것이 없으면 절대 일어나지 않을 현상, 거기에서 바로 그, 그것이 연기법에서 말하는 조건입니다. 모든 인간의 늙고 죽음의 필연적인 조건은 바로 태어남입니다. 태어남이 없으면 절대 죽을 수 없기 때문에 늙고 죽음의 필연적인 조건은 태어남인 것입니다.
태어남만 없으면 무슨 짓을 해도 거기 늙고 죽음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십이연기의 연골, 연결고리 가운데 늙고 죽음은 태어남을 그 조건으로 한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게 된 것이고, 그런 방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바로 요니소 마나시까라라는 방식으로 어떤 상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 번 사용했던 비유인데 이런 것입니다. 만약 나와 나의 오랜 친구가 한 방에 앉아 있다고 합시다. 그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내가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그의 존재 유무는 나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내 친구가 여전히 내 곁에 앉아 있는지 아니면 밖으로 나갔는지 아니면 갑자기 죽었는지 나는 전혀 알 수가 없고, 그가 원래부터 내 친구였는지 아닌지 그것조차도 나에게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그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잠이 든 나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내 친구이고 그 친구와 내가 함께 방 안에 있었고 내가 잠이 든 동안에도 그가 내 곁에 앉아 있었다라는 판단은 내가 잠에서 깨어나서 다시 확인해 보고 나서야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거꾸로 내 친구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친구는 자기하고 이야기하던 내가 침대에 누워서 잠이 들었다는 것을 압니다. 잠든 나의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잠이 든 나에게는 나의 친구의 존재 유무가 전혀 의미가 없지만 깨어있던 내 친구의 관점에서는 나는 단지 자고 있는 친구일 뿐입니다. 그런데 다시 이렇게 생각해, 생각해 봅시다. 잠이 들었던 내가 돌연히 죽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에게는 아까 잠이 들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내 친구의 존재 유무도 의미가 없고 이 세상 자체도 의미가 없습니다. 내 친구도 이 세상도 모두 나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내 친구나 이 세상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시 관점을 내 친구에게로 옮겨봅시다. 내 친구는 잠이 들었던 내가 흔들어도 깨어나지 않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내가 죽었다는 것을 확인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관점에서는 죽은 나의 관점과 다르게 비록 죽어서 시신이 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자신의 친구가 존재하고 세상도 여전히 존재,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이런 비슷한 경험을 통해서 사람들은 결국, 결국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이 세상은 내가 죽어도 원래 있었던 그대로 잘 돌아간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보면 관찰자의 유무와 상관없이 객관적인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은 단지 관점을 바꿔가면서 하는 이야기일 뿐이지 당사자의 관점은 절대 아니며, 따라서 그런 결론은 당사자에게는 전혀 진리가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관찰자가 없이도 세상은 존재할까요? 아닙니다. 관찰자가 없으면 이 세상은 없습니다. 보는 사람이 없는데 보여지는 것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배워왔습니다. 이 우주는 그 시작을 알 수 없는 오랜 이전부터 늘 있어 왔고, 지구의 예를 들자면 사십억 년이라든지 사십오억 년이라든지 아무튼 그런 정도의 오랜 시간 동안 항상 있어 왔고, 그 가운데 인류의 최근 조상인 호모사피엔스는 지구의 어느 시기에 등장하면서 현생 인류는 이 세상을 일정한 수명을 지닌 개체들로서 자신의 수명 동안 이 땅에 살다가 사라지고 살다가 사라진다. 인간 개체는 그처럼 항상 존재하는 이 세상에 단지 던져진 개체일 뿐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내가 죽든 살든 관계없이 늘 존재한다는 것은 과연 누구의 관점입니까? 살아있는 누군가의 관점이겠죠. 관찰자가 없으면 관찰되어지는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한 한 비구의 질문에 대해 십이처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이다 라고 답하셨습니다. 십이처가 무엇입니까? 눈과 눈에 의해 감지되는 모양, 색깔, 그 다음에 귀와 귀에 의해 감지되는 소리들, 코와 냄새, 혀와 맛, 몸, 몸과 감촉, 마음과 마음에 의해 생각되어진 것들, 이렇게 십이처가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세상 모든 것입니다. 즉 눈으로 본 거, 귀로 들은 거, 코로 냄새 맡은 거, 혀로 맛본 거, 몸으로 감촉한 거, 마음으로 생각한 것의 총량이 바로 그 사람에게 있어서의 이 세상 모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사람마다 자신의 경험한 바가 다르듯이 자신이 사는 세상도 서로 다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 마치 자신들이 모두 서로 같은 세상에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앞에서 제가 비유로 들었던 것, 즉 내가 죽어도 세상은 그대로 잘 돌아간다 라는 착각과 똑같은 방식입니다.
요즘은 잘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지만 그동안 우리가 자주 쓰던 속담 중에도 이런 이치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개 눈에는 똥밖에 안 보이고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인다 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배고픈 개에게는 눈에 보이는 대상들이 그것이 먹을 수 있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기준에 따라서 결정되고, 부처님 눈에는 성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라는 기준에 따라서 결정될 것입니다. 그런 기준에 의해서 개에게 보여지는 세상과 부처님 눈에 보여지는 세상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 중생들은 각자 자신들의 가치관에 따라서 보여지는 세상이 결정되고, 그렇게 가치관에 따라서 결정된 세상 속에서 우리들 각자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세상은 그렇게 각자가 지니고 있는 가치관의 변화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부처님에게는 이 세상이 불국토요, 중생들에게는 이 세상이 고해의 사바세계인 것입니다. 불국토나 극락세계가 이 지구를 떠나서 저기 서쪽에 먼 우주 밖 어딘가에 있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스스로 올바른 방법에 의해서, 즉 요니소 마나시까라라는 방식으로 자신에게 경험된 정보들을 객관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그에게 나타나는 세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극락은 중생들의 사바세계를 벗어난 곳에도 있지 않고 벗어나지 않은 곳에도 있지 않습니다. 단지 세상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이치를 바르게 아는 자에게 드러난 세상이 바로 극락이요 불국토인 것입니다. 불국토가 바로 이 땅에 있다는 말은 우리가 살아생전에 열반을 성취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이기도 하고, 당연히 그렇게 살아생전에 열반을 성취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불교 경전에서는 열반을 뜻하는 서른세 가지 서로 다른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 두 가지만 소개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열반은 섬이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열반은 불사, 즉 죽음이 없는 곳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열반은 섬이다 라는 표현은 우리에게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아라 라는 뜻으로 알려져 있는 자등명 법등명이라는 한문 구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부처님 당시의 언어인 빨리어의 디빠라고 하는 단어는 섬이라는 뜻도 되고 등불이라는 뜻도 되기 때문에 이것을 한문에서는 등불로 번역을 하면서 자등명, 즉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 라는 뜻으로 알려졌지만, 부처님께서 임종시에 말씀하셨던 그 내용은 등불이 아니라 섬이 맞습니다.
스스로를 섬으로 삼아라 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섬이란 망망대해를 표류하다가 겨우 도착해서 생명을 부지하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섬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수타니빠따라고 하는 경전에서 공포스럽고 절망스러운 이 세상에서 의지할 만한 섬이 있다면 그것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한 제자의 질문에 대해 붓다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전해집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집착할 것이 없다면 그 섬이 바로 그것이지 다른 것이 섬이 아니다 라고 말입니다. 즉, 무소유와 무집착을 잘 실천하면 그것이 바로 이 망망대해에서 절망하지 않고 의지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섬이지 어떤 장소로서의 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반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소유와 무집착, 그것이 바로 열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무소유와 무집착을 섬으로 삼아서 살아가라. 의지해서 살아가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열반의 삶이다 라는 뜻이고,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돌아가시기 전에 자신의 제자들에게 그 내용을 당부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무소유라는 것은 내가 얼마든지 소유할 수 있지만 내가 꾹 참고 소유하지 않고 청빈하게 살기로 했다 라는 식의 그런 강제적 무소유가 아니라 이 세상 어느 곳도 심지어 나라고 하는 곳조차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것이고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조건에 의지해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소유할 수 없다라는 그 이치, 즉 연기법에 대한 철저한 자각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소유와 무집착, 섬 이런 것들은 모두 열반을 나타내는 동일한 표현들이라고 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열, 죽음은 죽음이 없는 곳, 그것을 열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앞에서 죽음의 조건은 태어남이다 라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죽음은 태어남을 조건으로 한 자에게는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죽음이 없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당연히 태어남이 없는 곳입니다. 태어남이 없으면 죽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태어난 우리들은 죽음이 없는 곳, 다시 말해서 열반에 다다를 수 없다는 것입니까? 저는 앞에서 우리들의 경험을 통해서 연기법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 요니소마나시까라, 즉 근원으로부터 살펴보기라는 것도 소개했습니다. 그러면 이 태어남이라는 것도 요니소 마나시까라를 해봐야 합니다. 자, 무엇이 태어남입니까?
어머니의 자궁에서 태어난 것은 누구입니까? 내가 태어났습니까? 내가 지금 나라고 믿고 있는 이 몸이 태어났습니까? 물론 아닙니다. 태어난 것은 자의식을 갖지 않은 한 어린 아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가 점점 자라면서 나라는 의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아기들은 통계적으로 대략 생후 십이 개월이 넘어, 넘어가면서부터 나라는 자의식을 갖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아이를 키워, 키워본 부모님들이라면 경험을 통해서 잘 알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아기가 이건 내 거야 라고 하는 식으로 말하거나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말을 배우는 시기와 일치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나라는 자의식과 생물학적 자기 자신을 동일한 것으로 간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처음부터 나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태어난 다음에 말을 익힘과 동시에 나라는 의식을 갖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관찰자가 있음으로써 보여지는 세상도 있게 됐다, 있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라고 하는 의식이 생기고 나서 비로소 나의 태어남이 생기는 것입니다. 열두 가지의 연기의 연결고리 중에, 연결고리 중에 늙음과 죽음은 태어남을 조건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태어남은 또 무엇을 조건으로 해서 일어납니까? 있음, 이것이 조건입니다. 한문으로는 있을 유자를 씁니다. 빨리어로는 바와, 즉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구분 지어진 어떤 대상입니다. 그렇게 구분 지어진 것이 바로 태어남의 조건입니다. 그러면 있음 혹은 존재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어린 아기가 자라면서 나, 내 것 이라고 규정하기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존재, 바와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태어남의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죽음이 없는 곳, 불사의 경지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봅시다. 태어남이 늙고 죽음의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태어남은 나, 내 것이라고 무언가를 대상으로 삼아서 그것을 무엇이라고 규정하는 바와, 즉 존재라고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아, 이 모든 것들이 언어와 관련이 있구나라고 알아차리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은 개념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개념이란 말입니다. 조건에 의지해서 일어난 한 생명체가 스스로 이것이 나다 라고 개념 짓는 순간부터 나의 태어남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나의 태어남은 필연적으로 나의 늙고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나의 늙고 죽음은 괴로움입니다. 다른 사람, 다른 짐승들의 늙고 죽음은 원칙적으로는 나에게 주-, 괴로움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나와 가까운 친척이나 부모나 자식인 경우에는 그 가족이나 친척이 나의 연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비록 내가 아니지만 그들의 늙음과 그들의 죽음이 나에게 괴로운 것일 뿐입니다. 이처럼 늙고 죽음이 괴로움이 되는 경우는 그것이 나의 죽음이고 나의 죽음일, 나의 늙음이고 나의 죽음일 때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도 조금씩 죽음이 없는 경지, 불사의 경지가 어떤 것인지 이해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없는 곳, 무소유처, 그리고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구분짓는 집착, 그런 집착이 없는 곳, 그곳이 바로 섬이고 그것이 바로 불사의 경지고 그것이 바로 열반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아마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법회를 하지 못할 것 같으니 혹시 법회를 하지 못한다면 지금처럼 방 안에서 저 혼자라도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모두가 금생에 열반을 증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